일단 너무 감격스럽고요. 괜히 뭔가 막 괜히 괜히 스타 막 그런 스타분들이 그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. 근데 저희는 해본 적이 한 번도 없기 때문에 좀 오그라들기도 하면서 네, 그냥 너무 신기한 경험이었어요. 사실 조금 더 빨리 했어야 하는 게 맞는데 글쎄 지금이라도 해서 다행이고요. 조금 여유롭지 못한 모습을 촌스럽게 보인 것 같아서 다음에 할 때는 조금 더 네, 원활한 진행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하겠습니다.
예, 그리고 팬들한테 저희가 팔 년 동안 너무 미안했잖아요. 팬클럽도 없이 <laughs> 저희가 어디서 스케줄을 하는지도 잘 모르는 채 저희를 사랑해주셨던 팬 여러분들한테 좀 선물을 해드린 게 된 것 같아서 어, 되게 기분이 남다르고 되게 뿌듯한 날이었던 것 같아요.
너무 좋았죠. 우리도 행복했죠.
가장 기억에 남는 팬이 있을까요?
저희가 그 같이 앨범 준비하면서 유럽 여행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이렇게 터번이라고 하잖아요.
음!
그, 그 중동에서 어떤 여성분께서 저희한테 혹시 다비치 아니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
다비치, 다비치 이러시는 거예요.
근데, 근데 저희가 뭐 해외에 나간 적이 많이 없어서 그분이 저희 팬이라고는 절대 생각을 못했는데 핸드폰을 보여주시면서 어, 여기 다비치 노래 다 있다고.
그쵸. 정말 씨디 이렇게 표지까지 해서 정말 있으시더라고요.
네, 그래서 되게 감동, 감동받았어요.
너무 놀랐어요. 어.